안녕하세요. 거북섬에 살고 있는 한길호 감독입니다. 지금 이 시간 저녁 8시인데 가늘가늘한 빗줄기가 역시 거북섬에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오전에 방송을 할 때 좀 무거운 이야기 했고 좀 어두운 이야기를 했는데 괜히 찝찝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북섬에는 비바람과 겨울에도 이겨낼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하다. 그런 컨텐츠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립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늘 good news 두 개를 말씀드릴 건데 첫 번째 소식은 여기 보이는 이비자가든 너무너무 오랫동안 방치돼 있었죠. 1층이 조금씩 움직이는 소식이 있습니다. 상가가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래서 1층에 또 움직임이 있고 7월 중순이나 빠르면, 그리고 늦으면 7월 말 정도에 가시적인 오픈 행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리나베이도 약 20개 상가 정도가 들어옵니다. 마리나베이 기존의 스포츠센터라든지 재활치료시설이 있는데 그 1층, 2층에도 지금 공사 중인 부분도 있고 1층에도 상가 입점 소식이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우리가 그렇게 많이 말했잖아요. 여러분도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그늘이 없다. 그렇고 보면은 참 많은 게 없는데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채워가야죠. 우리 거북섬에는 걷다 보면 나무 그늘이 없고 쉼터가 없고 벤치가 없어서 정말 불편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걸 꾸준히 꾸준히 의견을 수렴했던 발전위원회가 있고 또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전달을 드렸고 전파를 탔고 이런 내용이 공원과에 반영이 돼서 아마 7월 달에 웨이브파크 별빛공원에도 벤치가 들어서고 그리고 보이는 이쪽 그 오션 라인이죠. 이쪽 경관브릿지에서 우리 이쪽 아파트 단지로 가는 그런 이 길목에도 벤치가 한 10개 정도 들어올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얼마나 이러한 방송이나 주장들이 요구사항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요구해야죠. 지금은 민주주의 시대 아닙니까? 민주주의 시대. 그래서 시청 게시판이든 국회의원 게시판이든 또 다른 통로든 간에 우리 거북섬에 필요한 것들을 계속 주장해야 됩니다. 그 주장을 반영하는 직접적인 기구가 시의회가 있고 또 게시판이 있잖아요. 그러한 여러 통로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의견을 피력해야 됩니다. 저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전해드릴 굿뉴스 두 가지는 드디어 이비자 가든하고 마리나베이에도 상가가 들어온다. 그리고 우리 거북섬에 그늘이 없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 햇빛을 피할 수 있는 벤치와 쉼터가 조성된다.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북섬에는 비바람을 피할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도 여러분이 많이 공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거북섬에 계속 기초적인 문화시설이 없잖아요. 공연장, 영화관, 소극장, 클럽, 어떤 라이브 공연장, 이게 민간의 영역에서도 준비할 수 있는 것이 있지만 보통 그 보편적인 문화시설 같은 경우는 수익성이 안 나기 때문에 그건 정부나 지자체가 하는 사업입니다. 그런 것은 문화복지를 이루는 차원에서 필요하는 주민복지 차원에서도 반드시 관철시켜야 되는 거죠. 다만 그 예산이 반영되고 그 공사 기간이 있기 때문에 느리게 진행되겠지만은 그래도 느리게 되더라도 그 시작점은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방송 보시면 시청 게시판에 자주 올려주세요. 거북섬에 도서관이 없습니다. 극장이 없습니다. 클럽이 없습니다. 좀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그 반응을 하게 돼 있거든요. 의무이거든요. 자, 그렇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은 축제 이야기 좀 하려고 합니다. 정말 요즘 시대에는 젊은 친구들의 어떤 시선에는 전 세계 스펙타클한 축제들이 너무 많고 또 미디어를 통해서 접하는 온갖 화려한 어떤 시청각적인 요소가 많기 때문에 우리 거북섬을 빛내려면은 어떠한 컨텐츠와 페스티벌이 필요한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은 일요일인데 그래도 거북섬에 마실 나오면서 산책도 하시고 그래도 고생하셨잖아요. 주일 동안, <clears throat> 주간 동안. 그래서 편안한 일요일 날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